이십오 번 이 차 방정식 그리고 두 근 알파 베타 언급을 했으니까 당연히 바로 하겠습니다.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는 뭐죠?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오. 그리고 두 근의 합 알파 베타는 뭐죠? a분의 c 하니까 이. 이렇게 될 거고, 이제 그리고 나서 우리한테 요거를 하라고 했는데 쟤를 무작정 다 통분하지 말고 우리가 지금 분자들을 좀 간단하게 할 필요가 있겠네요. 계속 말했지만 근이 근인 이유는 대입하면 성립하기 때문에 근이라고 했으니까 요 이 차 방정식에 알파와 베타를 대입을 하면 성립을 해야 된다. 즉 알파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오 알파 더하기 이는 영이 되겠죠. 그러면 지금 첫 번째 분수 위에 있는 분자에서 지금 우리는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더하기 이라는 애를 좀 간단하게 해주고 싶은데, 방금 전에 보니까 여기에서 알파의 제곱은 얘 둘 넘기면 어떻게 돼요? 여기 지금 보이네요. 차라리 그냥 둘을 넘기지 말고 알파의 제곱 더하기 이가 어떻게 되죠? 요 두 개가 얘 넘어가면 오 알파가 되죠. 즉, 요 지금 알파의 제곱 더하기 이가 오 알파인 거예요. 요놈 두 개가. 요놈 두 개가 오 알파인 거다. 그러면 지금 저 분자 위에 있는 식은 오 알파 마이너스 삼 알파가 될 거니까 이 알파인 거죠. 그래서 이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요 첫 번째 분수는 어떻게 바뀐 거냐면 베타 분의 이 알파로 바뀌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 둘 똑같이 생겼잖아요. 아마 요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삼 베타 더하기 이도 x 자리에 베타를 집어넣어서 똑같은 과정을 하면 얘도 정확하게 이 베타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알파분의 이 베타가 나오는 거겠네요. 이해되죠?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뭐 하라고 하는 거냐면 요 둘을 더하세요 라는 문제예요. 그러면 이제 통분해야겠네요. 통분하면 알파 베타분의 얘랑 얘랑 곱하면 이 알파의 제곱, 얘랑 얘랑 곱하면 이 베타의 제곱. 그럼 이로 묶으면 요렇게 요렇게 될 거니까 알파 베타 값은 아까 처음부터 이라고 알아놨고, 이제 우리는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만 알면 되겠다. 뭐를 이용해서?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 값 오의 제곱 이십오에서 알파 베타 값 이였으니까 이 곱하기 이 요렇게 해서 이십일 나오겠네요. 그래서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은 이십일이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알파 베타 값 이분의 여기 이에다가 방금 전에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 값이 이십일인 거 알았으니까 요렇게 하면 약분 약분 돼서 답은 이십일이 나온다.